사랑하는 CBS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성서의 땅을 가다 윤석전 목사입니다. 오늘 또 제 옆에는 성서와 지리를 아름답고 기쁘고 재밌고 현장감 넘치게 소개해 주실 오택현 교수님, 우택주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리아 우가리트는 1928년 봄에 밭을 경작하던 어떤 적은 여인에 의해서 발견됐습니다. 그곳의 유물과 유적은 사해사본 못지않게 20세기의 성서 고고학의 최대의 업적을 남겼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발견된 모든 발굴품들이 구약성서의 말씀을 확증해 주는 데 큰 도움이 됐고 증거가 됐다고 합니다. 바로 오늘은 그 우가리트로 가보시겠습니다.
우가리트는 지중해 연안에 위치한 항구 도시였다. 이 땅엔 주전 6000년부터 사람이 살았으며 주전 2000년쯤에 도시국가 우가리트 왕국이 등장했다. 왕국은 주변 나라와의 교역으로 막대한 부를 누리며 성장했다. 당시 규모는 왕궁의 큰 입구에서부터 실감된다. 이 나라의 지배자들은 90개의 방이 있는 왕궁과 대형 연회장에서 화려한 삶을 누렸으리라. 그곳에서 발굴되는 각종 유물들은 우가리트 문화가 상당한 수준이었음을 말해준다. 특히 우가리트는 수많은 신을 섬겼는데 그중 가장 중요한 신이 바알 신이었다. 바알은 물을 주관하는 신으로 이 땅에선 하늘의 주인이었다. 믿음의 조상들은 바로 이 만만찮은 신과 대결을 해야 했다. 이 모든 내용은 이곳에서 발굴된 토판 문서에 기록되었는데 주전 1300년쯤의 이 기록은 가나안 문화의 윤곽을 선명히 드러내주고 성서의 난해한 구절을 해독할 수 있게 했다.
이것은 성경의 세계를 보다 선명하게 우리에게 열어주신 하나님의 선물이었다.
우리는 지금 화면을 통해서 우가리트를 보았습니다. 이렇게 우가리트를 화면으로 보면서 저 속에 어떤 역사가 있었을까 많이 궁금했을 것입니다. 오늘 우가리트에 대해서 교수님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많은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오 교수님, 그 시리아의 우가리트는 어떤 곳인지부터 궁금하거든요.
네, 일반 성도들은 우가리트라고 얘기했을 때 상당히 생소한 지명일 것입니다. 또 성서에는 우가리트라는 말로서 지명이 등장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더더욱 이 우가리트라는 곳이 어떤 곳인가라고 많이 궁금하셨을 텐데요.
예,
우가리트는 목사님께서 서두에 말씀하셨듯이 20세기 성서 고고학의 어떤 발견 가운데서 사해사본과 거의 필적할 정도로 상당히 중요하고요. 또 엄청난 영향을 끼쳤던 발굴이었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성서학자들 사이에서는 상당히 중요한 어떤 장소로서 인식이 되어 있는 장소입니다.
예, 예, 예,
자, 이 우가리트는 시리아의 최대의 항구 도시라고 할 수 있는 라타키아에서 북쪽으로 10km 떨어져 있는 곳에 위치하고 있고요. 또 라스 샤무리아라고 불리고 있는 어떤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자, 또 지중해 해안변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우가리트에서 바라보게 되면은 지중해 해안이 멀리 보이고 있는 어떤 그 아주 아름다운 어떤 그런 항구 도시였던 어떤 장소였었는데, 이곳에서는 대략적으로 신석기 시대부터 사람이 살고 있었던 흔적이 있었고요.
예,
그리고 주전 2000년대를 중심으로 해서 상당히 많은 어떤 그 비약적인 발전을 했던 도시국가 중에 하나였었습니다.
예, 예,
이곳이 비약적인 발전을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지중해 앞바다에 있는 키프로스, 그러니까 성서에 등장하고 있는 구브로라는 섬이죠. 구브로와의 어떤 그 무역 때문입니다.
아,
왜냐하면 구브로에서 가장 많이 났던 어떤 그 광물이 구리였었는데요. 우가리트 사람들은 바로 그 구브로에서 그 구리를 수입해다가 수출함을 통해 가지고서 상당히 많은 부를 축적했었고요.
예,
주전 13세기, 14세기에는 이 지역에서 상당한 어떤 그 큰 도시국가의 어떤 문명과 또 큰 세력을 형성했던 도시국가로서 주변 다른 나라, 다른 지역의 어떤 문화에도 등장하고 있는 어떤 유명한 장소였습니다.
예. 예, 그러면 오 교수님, 그 우가리트 유적 발굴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겨지는 그 까닭이 무엇이죠?
자, 저희들이 일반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그곳에서 어떤 중요한 것이 발견되었는가 생각하면서요.
예,
뭐 왕관이 발견되거나 아니면은 뭐 아주 커다란 보물이 발견돼서 중요한 곳인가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예, 예,
성서 고고학자들이나 또는 학자들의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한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문서의 발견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우가리트는 그 당시의 세계와 역사를 증명해 줄 수 있는 많은 문서들이 발견되었는데, 뭐 다른 그 가나안 지역과 비슷하게 또 고대 근동 메소포타미아 지역과 비슷하게 이 지역에서도 많은 토판 문서들이 발견되었습니다.
예, 예, 예,
왕실 문서 보관 창고에 보관되고 있었던 토판 문서들이 수천 점이 이곳에서 발견이 되었었는데 그것들을 발견하고 또 그 문서들을 판독한 결과 이곳에서 우가리트의 어떤 문서의 어떤 발굴이 당시에 구약이나 아니면은 고대 근동의 역사를 흔들 만큼 상당한 어떤 그런 그 타격력 있는 그런 어떤 메시지들이 이곳에서 발견되었다는 것이죠.
예. 아.
자, 이곳에서 우가리트에서 발견되었던 문서가 중요한 이유는 우가리트의 토판 문서는 우가리트어로 사용되고 있었는데 그 우가리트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와 비슷한 동종의 셈족어였다는 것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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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비교 셈족어를 통해서 히브리어의 발전 과정과 히브리어의 어떤 그런 언어를 연구하는데 상당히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던 것이 우가리트어였었고요.
아.
또 우가리트어로 기록되어 있는 문서를 통해서 주전 천년경 당시에 가나안 지역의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종교에 대한 일반적인 어떤 모습들을 확연히 우리가 볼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우리가 더더욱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정치, 경제 면보다는 종교적인 면이었었고요.
아.
또 종교적인 면에서 주전 천년경 당시에 이 지역을 지배하고 있었던 바알 종교의 실상을 알아보는데 우가리트 문헌이 결정적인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아. 아하.
그래서 바알 종교를 성서에 나타나 있는 어떤 모습을 바라봤을 때는 그렇게 이 종교가 어느 정도 힘이 있었고 어떤 내용을 가진 종교였었는가라는 것을 알기 힘들었는데 우가리트의 토판 문서를 해독한 결과 바알 종교는 일반 대중한테 넓게 펴져 있었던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이 있고 무서운 종교였었다는 것이죠.
예. 아. 예.
그러니까 거꾸로 생각해보게 되면은 구약의 예언자들이 이러한 바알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과 무서운 싸움을 벌일 수밖에 없었고 힘겨운 싸움을 벌여 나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역으로 추적해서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아. 오늘 교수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 사실 이세벨과 엘리야의 싸움 같은 생각이 생각되면서 갈멜산이 기억되기도 합니다. 그렇게 바알신이 대단했군요. 예, 그 우가릿 문서에서 말하는 바알 종교에 대해서 좀 더 소상하게 우 교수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오 교수님이 뭐 워낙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예.
우가릿 토판 문서에는 굉장히 많은 문서가 있는데 그 중에 바알 아낫 이야기라는 문서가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바알 아낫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바알 신은 폭풍의 신으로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폭풍을 불러와서 땅에 비를 내리게 하는 신이기 때문에 또 일명 풍요의 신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 바알 신의 아내가 여신 아낫이라고 있는데 이 여신은 사랑과 전쟁의 여신입니다.
아.
그리고 또 한 신이 이제 엘신이고 그 엘신의 배우자 되는 여신이 이제 아쉐라 여신입니다.
아.
그래서 엘과 아세라가 한 부부고 또 바알과 아낫이 한 부부고 이렇게 신들이 이제 남신 여신이 서로 짝을 지어서 나타난 이야기가 이제 바알과 아낫 이야기인데
아. 예.
바알신이 이제 사실은 이 이야기 속의 주인공입니다. 그래서 바알신은 그 원수인 바다의 신 얌을 싸워서 물리치고 난 이후에 자기에게 궁전을 져달라 하는 요구가 나오기도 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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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그리고 그 이후에 죽음의 신인 모투에게 패해서 바알신이 죽습니다.
예. 아.
이 얘기의 결말은 바알신이 다시 살아나는 이야기로 끝마무리가 되는데, 이렇게 바알신이 신들의 결합에 의해서 태어나고 또 원수를 물리치고 또 죽었다가 다시 부활하는 그런 이야기의 흐름이라고 하는 게 말하자면 그 당시의 그 자연 환경이 건기와 우기로 나눠져 있고, 그래서 비가 오는 계절과 비가 오지 않는 계절을 두고 비가 오게 되면 바알신이 살아서 역사하는 것으로, 비가 오지 않고 가뭄이 들면 바알신이 죽은 것으로, 이렇게 이해하는 고대인들의 세계 이해를 이 바알과 아낫 이야기가 신들의 이야기로 묘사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한 것을 숭상하면서 자연과 더불어 살아갔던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알 종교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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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예. 그러면 그 아까 그 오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면은 그 바알의 그 신들의 그 종교의 역사가 웅장했고 굉장했고 그 대단했다 할 그런 그 왕성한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런 그 강력한 바알 종교의 그 터전인 가나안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힘겹게 섬겼을까 우리가 언뜻 그 생각이 들거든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교수님 설명해 주시겠어요?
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출애굽을 해서 광야에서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들로서 그 신앙의 요체를 분석한다고 할 것 같으면 역사 속의 체험적인 신앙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구원의 신앙이고 그들의 삶과 역사 현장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펼쳐야 되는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인데 비해서 이들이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서 살아가면서 부딪힌 신앙은 이제 바알 신앙이었습니다.
예.
이 바알 신앙은 그 신앙을 가지면은 그 땅에서 잘 먹고 풍요롭게 잘 살게 해주는 신앙이란 말이죠.
예. 아.
그러다 보니까 역사 속에서 책임 있게 살아야 할 이스라엘 민족의 여호와 신앙과 잘 먹고 잘 살아야 된다고 하는 기복적인 그런 바알 신앙과 투쟁할 수밖에 없게 된 거죠.
예.
그런 의미에서 우리 한국에서도 기독교 복음이 전래 들어왔을 때 하늘이라는 개념이 기독교의 하나님 개념을 전하는 데 아주 유용한 텃밭이 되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렇지만 또 하늘에 대해 기대했던 하늘에 대한 기복적인 요소는 또 우리 기독교 신앙을 좀먹고 있는 요소로 그렇게 평가받고 있는데요.
예.
참된 기독교 신앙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와 같은 막연히 미래에 대하여 우리 운명을 알 수 없는 하늘에다가 다 맡기고 살아가며 복을 구하는 기복신앙을 극복하고 우리가 신앙의 주체가 되어서 역사 속에 하나님 나라를 일궈가며 살아가는 것이 여호와 신앙이다.
말은 쉽지만 이와 같은 여호와 신앙을 세상 속에서 구현하면서 산다는 것이 정말 잘 먹고 잘 사는 그런 축복된 삶에 대한 유혹을 뿌리치기가 쉽지 않은 것이라고 생각이 되어서 여호와 신앙과 바알 신앙 간의 투쟁과 갈등은 계속될 것이다. 그러나 궁극적으로 성서의 하나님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 신앙으로 철저히 무장해서 바알 신앙을 극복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지금도 예나 마찬가지로 참 현세의 육신의 안일함과 그 복을 구하는 그런 신앙이 있고, 우리 기독교는 사실 현세에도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이 기도함으로 하나님 은혜를 해결하고, 우리는 영원히 참 천국에서 사는 내세의 영원한 신앙, 여기 비교해보면 엄청난 차이가 나는데 우리 눈으로 보이지 않으니까 현세 것을 더 추구하는 현상을 우리가 어찌하면 해결할까, 방법은 보여주는 것밖에 없는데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인에게 보여주는 참 우리 기독교인들의 생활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문서의 발굴지로 가보시겠습니다. 바로 시리아의 에블라입니다.
시리아 서쪽 오론테스 강을 향해 한참을 달리면 마르리크 언덕에 자리 잡은 에블라 유적을 만난다. 하얀 바위라는 그 이름의 뜻답게 에블라는 석회암 지반 위에 건설된 도시국가였다. 에블라 왕궁터 입구는 사라진 왕궁의 화려한 위세를 여전히 담아내고 있는데, 에블라는 모직과 목재, 수공예품을 멀리 메소포타미아까지 광범위하게 수출했던 교역의 중심지였다. 이렇게 축적된 부를 바탕으로 왕은 용병을 고용해 도시를 방어했다 한다. 바로 이곳에 하란을 떠나 다메섹으로 가던 아브라함이 머물렀다고 사람들은 추측한다. 에블라 관련 내용은 왕실 문서 보관소에서 발굴된 2000여 점의 토판 문서에 기록되었는데, 이를 통해 성경시대의 가나안 땅은 발달된 고도의 도시 문명 지역이었음을 알 수 있다. 이 속에서 믿음의 조상들은 신앙을 지켜내야 했던 것이다. 민족들이 불탈 것으로 수고하는 것과 열국이 헛된 일로 곤비하게 되는 것이 만군의 여호와께로서 말미암음이 아니냐. 대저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의 영광을 인정하는 것이 세상에 가득하리라.
지금 우리는 화면을 통해서 에블라를 보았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어떤 장소에 사람들이 사는 모습 같은 현상입니다. 그러나 우리 교수님들 통해서 자세히 설명을 들어보면 그 속에 엄청난 우리가 알고 배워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오 교수님, 그 에블라는 어떤 곳인지 또 설명해 주세요.
네, 에블라라는 장소는 시리아의 제2의 도시인 알레포에서 남서쪽으로 대략 55km 떨어진 장소에 위치하고 있는 곳인데요.
예,
이곳 역시 주전 2000년 당시에 도시국가가 크게 일어났던 장소이고요.
예,
또 이곳에서 발굴되었던 토판문서, 우리가 토판문서 얘기를 상당히 자주 하는데 어느 민족이든 기록을 남긴 민족이 후대까지 이렇게 언급이 되고 있고요.
예,
또 역사의 길이 남는 어떤 것이라는 것이죠.
예,
그러니까 이곳에서 발견된 토판문서로 말미암아서 구약 성서의 메시지의 실체를 확인하거나 아니면은 더더욱 중요한 것은 난해 구조를 해석하는데 상당히 영향을 끼쳤던 장소, 이것이 바로 에블라라는 장소입니다.
예. 그러면 구약성서 해석에 그 어떤 그 영향을 미치는지 그거 진짜 궁금하거든요.
자, 이곳에서 발굴되었던 대략적으로 2000장 정도의 토판 문서를 통해서 많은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중에서 제가 몇 가지만 한번 추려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에블라가 발전했던 시기가 주전 2000년 당시니까 창세기에 등장하고 있는 믿음의 조상들과 비슷한 시기입니다.
예,
그러니까 믿음의 조상들과 비슷한 시기에 다른 마리 문서나 아니면은 누지 문서에서 그랬듯이 믿음의 조상들과 비슷한 이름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라는 어떤 이런 이름들이 에블라 문서에 종종 등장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동시대에 이런 그 믿음의 조상들의 이름이 많은 사람들에게 함께 그 쓰여졌던 어떤 이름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는 것이겠죠.
예,
자, 그리고 에블라에서 발견된 문서가 중요했던 그 이유는 뭐냐면은 이 지역에서 발견되던 것이 창세기 14장에 나오고 있는 소돔과 고모라 주변에 있었던 그 5대 국가들, 5대 도시 국가들의 모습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소돔, 고모라, 아드마, 스보임, 벨라라고 하는 이 도시의 이름들이 에블라 문서에 봤더니 성경과 순서도 틀리지 않게 똑같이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예, 아, 아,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런 도시가 있었다라고 하는 근거를 내세움과 동시에 성서의 역사성을 확증해주는 중요한 어떤 그 자료라고 얘기할 수가 있다는 것이죠.
예, 예,
그리고 더더욱 중요한 것은 뭐 하박국 3장 5절 같은 경우에 저희들이 이 말씀을 읽은 다음에 자, 이 말씀이 무슨 말인지 잘 이해하기 힘든 어떤 경우를 우리가 많이 느꼈을 것입니다.
예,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행진을 하고 있습니다. 걸어가고 있는 모습을 의인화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역신이 그 앞에서 행하고 불덩이가 그 발에서 나왔다, 이런 어떤 구절이 성서에 나와 있는데 이 구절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아, 예,
전염병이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고요. 그리고 불덩이가 그 발밑에서 나왔다라는 어떤 구절을 보면서 뭐 수천 년 동안 이 구절이 무슨 구절인지 몰라서 고개를 갸우뚱갸우뚱 거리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예, 예,
그런데 이 구절이 바로 에블라 문서에 봤더니 역신이라고 번역했던 히브리어나 아니면 불덩이어로 번역했던 그 히브리어가 모두 그 가나안 지역에 있었던 전염병의 신 또 열병의 신 이름을 얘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번역이 조금은 몰라서 잘못했던 것이겠죠.
아,
그러니까 신의 이름이었었고 그 신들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걸어가시는데 한 사람은 마치 내시와 같이 앞에서 그 길을 예비하고 있고 또 불덩이의 신, 열병을 일으킨 신은 여호와 하나님의 발밑에 밟히는 이런 어떤 지경이다.
아,
다시 얘기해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능력으로서 너희들이 두려워하는 신들을 주관하고 있다라는 어떤 메시지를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것이 하박국의 메시지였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블라 문서의 메시지를 통해서 봤을 때 자, 보다 더 통쾌하고 자, 그 하박국 선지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정확하게 이해할 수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난해 구조를 해석하는데 에블라 지역에서 발견된 문서가 상당히 커다란 영향을 끼쳤다는 것입니다.
아. 우리가 사실 성경을 보고 난해된 부분들을 그냥 자기 생각에 의해서 말하다 보면 엄청난 그 오류를 범하지 않습니까? 그런 면에서 참 대단히 다행스러운 일이고 또 하나님 앞에 감사한 일입니다. 우 교수님, 그 에블라 그 문서는 당시에 그 축적된 막대한 문화적 업적이고 유산이지 않나 생각됩니다. 이것이 구약 그 성경의 족장사와는 어떤 관련이 있을 텐데요. 말씀해 주시겠어요?
예, 저희들이 이해하는 족장, 성서의 족장사를 보게 되면 뭐 아브라함이 가족들을 이끌고 가나안의 이쪽 저쪽을 돌아다녔다 하는 얘기와 만나는 사람 얘기에 대한 정보도 많지 않기 때문에 우리들은 황량한 벌판에 사람도 살지 않는 곳을 족장이 그저 외로이 일단의 무리가 이렇게 방황하면서 살 곳을 찾아 헤맸던 것으로 이렇게 오해하기 쉬운데, 이 에블라 문서의 발견을 통해서 우리들이 생각이 완전히 뒤바뀌게 된 것은 뭐냐면 그 당시의 문화가 엄청나게 발전되어 있었던 도시문화 중심의 사회였었다라고 하는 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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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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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2000여 점의 왕국 문서를 복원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은 그만큼 문화적 업적이 굉장히 활발했다고 하는 것이고, 주변 도시국들과 언어의 교류라든지 외교 문서라든지 또 무역이라든지 이게 활발하게 성행했었던 문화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정착하기 이전의 가나안 사회에 이미 존재했었다.
예, 아.
다시 말해서 우리가 흔히 이스라엘 족장들을 뭐 유목민 또는 반유목민 정도의 문화권을 영위하는, 그러니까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문명에 비교해 본다면 비교적 후진적인 문화 사회가 있었다고 생각되는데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이미 잘 셋업이 되어 있는 도시 문화가 곳곳에 수립이 되어 있었던 그 사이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특히 족장들이 그 잘 발달된 도시 문명 속에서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신앙을 꾸려갔다고 이해해야 하는 것으로 저희들의 생각을 바꾸게 해준 그런 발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예, 에블라 문서가 대단히 그 문서도 이스라엘을 아는데 중요한 문서네요. 오늘 교수님들의 말씀을 들어가면서 아주 그 마음이 이렇게 푹 빠지면서 이 시간이 좀 계속 길었으면 하는 아쉬움으로 참 꽉 찹니다. 오늘 교수님들 말씀 이렇게 들으면서 우리 그 방청객들이 더 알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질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방청객의 질문을 받아보시겠습니다.
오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우가리트나 에블라에서 발굴된 토판 문서를 직접 보려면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고 싶습니다.
네, 지금 말씀하셨던 우가리트나 에블라에서 발견됐던 그 진귀한 토판 문서들은 그것을 진품이 보관되고 있는 장소가 다메섹에 있는 국립박물관입니다. 대개 일반적인 어떤 박물관에서는 이렇게 귀한 어떤 그 발굴물들은 모조품을 전시하고 있고, 그리고 진품은 대개 그 창고에서 잘 보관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자, 다메섹에 있는 이 국립박물관에서는 그 약간 열악한 어떤 환경이지만 모조품보다는 진품을 다 일반인에게 전시하고 있기 때문에 유물이 보존되는 상태에서는 저희들의 마음을 좀 아프게 하지만 저희들이 직접 진품을 볼 수 있고요. 또 그 안에 있는 다른 어떤 두라 유로퍼스나 마리에서 발견되는 유적까지 상당히 귀중한 유적들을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많은 성지 순례객들한테 다메섹에 가시게 되면은 꼭 이 국립박물관을 들러달라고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 교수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우가리트와 에블라의 문서를 바탕으로 한 가나안 문화 연구가 성서적 계시신앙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떤지 궁금합니다.
예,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렇지만 성서의 신앙은 하늘에서 이렇게 뚝 떨어진 것이 절대로 아닙니다. 이미 존재했었던 문화, 또 언어, 또 사고방식 이런 것들을 토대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알아들을 만한 내용으로 이렇게 전해주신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이 어떤 방식으로 의사소통을 하는지를 잘 알고 계시고 또 어떤 방식으로 살아가는지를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터전 위에서 하나님을 믿는 방식에 대한 계시 내용을 전해주셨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가나안의 그 배경사를 열심히 잘 연구를 하는 것이 성서의 신앙을 더욱 잘 아는데 큰 도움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의 이렇게 말씀을 들으면서 아주 푹 빠지듯 아주 빠져들어가는 하나님의 역사를 변증키 위해서 이런 문서가 보관되어 있으면서도 하나님의 역사를 증명해주는 이런 역사 속에 많은 감명받았습니다. 오늘 두 교수님 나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세상의 역사도 기록하지 아니하면 어떤 웅장한 역사가 있다 할지라도 후대에 가서는 전혀 알 수가 없고 그것들이 역사의 흐름 속에 교훈이나 우리에게 깨달음을 줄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와 같이 이 문서가 기록되어 수천 년 역사가 흘러오면서 그들의 역사를 발견하면서 모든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도 이 땅에 사는 동안 어떤 역사를 하나님 앞에 쓸 것이냐, 생명책에 쓸 것이냐 아주 중요합니다. 비록 우리가 사는 것은 아무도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알고 기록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나라 가서 최고의 역사를 기록하여 면류관을 얻고 영원히 지울 수 없는 흔적의 역사를 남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